어우,
아,
어우, 어우.
어, 왜? 어디가 뻐근하세요?
예, 아니요. 아주 잠 잘 잤습니다.
예.
네.
잘 주무셨어요?
아, 예, 예.
예. 벌써 일어나셨네.
아, 네. <laughs> 안녕하셨어요?
예.
아.
예.
밀크티예요. 네, 아침마다 이렇게 밀크티를 타서 갖다 주더라고요. 아,
음,
우리 스태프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음. 짐 싸는 게 일이네.
안 드는 게 어디예요?
이 뭐예요, 이름이? 김파래 무침?
아이, 밥 먹어요. 그거 말고. 옷감도 빨리 와.
네.
그러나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제 밤새도록 네가 벗어다가 던져놓은 상태 그대로 지금 남아있는. 어떻게 할까? 저 신발을 기증을 할까? 네가 네 신발에 대한 애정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네 발목이 계속 삐뚤어져 저기 삐고 이런 건 뭐야?
그거.
지금 고도가 낮은 구간을 지나고 있어가지고 벌써 아침 8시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무더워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걸으니까 다들 좀 약간 지치는 기색도 있긴 하지만은 굉장히 그 기다리던 트레킹이 본격적으로 시작돼서 다들 아주 재밌어하고 약간 긴장된 마음으로.
주막집이에요, 주막집. 여기는 우리 짐지는 분들 포트, local 포트.
मैले बोलेको त नाति जम्मै बुझिहाल्यो नि। एक गुन्द्रीतिर आउनु। यसको 15 दिनको
Nepali alcohol.
예.
예.
It's Korean language 막걸리, 막걸리, same, same.
예, 막걸리. Same.
우리나라는 뭐 그 장맛이 맛있는 집을 뭐 이렇게 안주인을 높이, 그러니까 여기는 이 막걸리 맛이 좋은 집이 굉장히 그 사람들이 좋아한다. 손님도 많이 오고 자부심도 있고 막걸리 맛이 있습니다. 루클라 우리 뭐 이제 일주일 후에 루클라 들어갈 텐데 거기에는 지금 시즌에 막 성수기예요. 그래서 뭐 앞뒤로 손에 손잡고 가는 밀려서 밀려서 가는 그 정도로 많아요.
네.
여기는 뭐 하루에 한 팀, 한 팀 만날까 말까.
यति राम्रो भएको छ है, होइन?
안 거야,
हाम्रो घर त यता खिचेर गइसक्यो।
<laughs> ल हेर्दैछ अहिले। Country no developing, man walking
응?
गरिब छन् भनेर लगाइदिनु लगाइदिन्छु है, गरिब छन् भनेर लगाइदिनु लगाइदिनु।
road.
दबाई भन्नु
दबाई माग्नु होइन, गरिब छन् भनिदिनु।
पर्दैन, उसले देखिहाल्यो नि।
ए
नेपाली र कोरियन चाहिँ झनै उस्तै उस्तै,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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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अँ हौ, ठ्याक्कै
I think.
अग्ला त्यति अग्ला हुँदैन नि।
ठिकै, हामी जस्तो ठ्याक्कै नेपाली।
Nepali ठ्याक्कै Nepali
Nepali Korea same same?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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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Face?
Nepali people face same same same.
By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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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Okay, very much thank you Mister Young.
야.
Go you for Mount Everest.
Thank you.
야. 감사합니다. 야.
Yes yes.
어?
부산 연맹에?
서울연맹에?
예, 대학생 연맹에.
사실 그거는
남색 횟집.
계속 그 바자르는 하고요.
그러니까 티베트에서 넘어오는 뭐 모직물, 그 다음에 그 소금 여기는 뭐 바다에서 봐야 되는 소금, 그 다음에 향 저기 그 약재들 뭐 그런 거 오면은, 그 다음 밑에서 평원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 뭐 곡물들, 위에는 뭐 짬바밖에 없으니까 청보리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거기 뭐 쌀, 콩, 야채, 위에는 돼지 못 살아요.
네. 네. 예. 음. 예, 중국에서 넘어온 거. 네. 음. 네. 예.
돼지고기, 뭐 소고기류 이런 거.
음. 어.
거기서 그다음 목재
어.
<laughs> 위에는 없습니다. 거기서 그 물물 교환하는, 지금도 저기 그 돌파 쪽에는 물물을 해.
네. 음. 야.
바터 그 물건끼리 뭐 쌀 한 대에 콩 뭐 두 대, <laughs> 뭐 아니 버터 1kg에 뭐 쌀 5대 뭐 이런.
그냥 물건끼리 교환을 하고요. 어. 음. <laughs> 네.
사목국 땅 뭐 하는 거야? 쟁반도에?
창 문화축제.
지금 포터도 내려가네요.
쓰고 풀로 하나 찍고 딴 데다 써먹게. 두 명만 가? 바꾸자. 됐어. 그러니까 이거
보여요?
안 그러면 하나도 안 보여. 이틀에 한 번만 찍으면 돼. 쓰지도 않아.
다음 쉴 때 얘기하자.
예, 아무래도 이게 막.
네.
맞아요?
길 잃었습니다 지금.
물로 건너네.
아, 다리가 있네요.
가서
어디?
우리 지금 한 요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칼리세라는 데 올라가기 전에. 그래서 쭉 횡단해서 가서 지류를 물을 건너는, 그래서 좀 가면은 고떼 바자르, 고테 바자르.
트레킹이라고 해서 굳이 뭐 그렇게 엄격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같이 어울리면서 트레킹하는 게 또 기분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산의 매력은 뭔가요? 산의 매력?
저한테는 그 마음의 위안을 준다고 해야 되나? 가면 마음이 편해요, 저는.
음, 음,
몸은 조금 고되고, 어쩔 땐 또 힘들기도 하지만, 마음은 되게 편안하니까.
음,
숨쉬기도 힘든데 천천히 될 수 있으면 천천히 움직여서 이제 좀 몸이 이제 충분히 좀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좋죠.
음, 음,
산이 뭐 쉬운 산은 없겠지만 차근차근 잘 해가야죠. 예, 저도 에베레스트는 보기만 했지 올라가는 건 처음이니까요.
음, 음, 음,
물론 에베레스트 갔던 사람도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산행하기 별로 안 좋은 날씨죠, 더워서.
그래도 뭐 비 오는 것보다는 걷기에는 좋은데 조금 더 올라가면 괜찮아요.
아, 어,
이제 약간 신선한 바람 불고 뭐 한 2500m 넘어가고 이렇게 하면 또 생기가 이렇게 돌아요. 물도 맑아지고 뭐 예, 잠자리도 편해지고 그러면 우리들 뭐 야크를 닮았나 봐요.
어, 어.
야크도 그 30m 밑으로 내려오면 빌빌 하거든요. <laughs>
올라갈수록 그러면 더 힘이 나시겠네.
예. 네, 창주운이 나야 저 이제 힘이 나. 그것도 가봐야 알겠어.
<laughs>
<laughs> 양수리, 도반이라는 게 두 개, 두물머리, 두 개의 물이 이렇게 만나는 데를 도반이라고 해요.
음, 음, 음.
저기 저 앞인 것 같은데. 근데 아까 그 아가씨는 지금 3시인데 2시간 더 5시에 갈 거라고 뻥을 <laughs> 엄청 멀다 알고.
<laughs> 대장님 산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는 그 대학 산악부 하면서 전문 등반 시작했죠.
어, 그럼 올해 몇 년째?
올해 25년, 그리고 해외 등반도 25년, 단 기회가 좋아서 1학년 때부터 갔어요.
어, 어, 어.
<laughs>
근데 대부분 하다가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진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대부분이 이제 좋아서 시작해서 하다가 다들 뭐 그 직장 관계나 이런 것 때문에 다들 이제 자기 원래 뭐 생활로 되돌아가죠.
어, 네, 네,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외 원정 등반을 했다가.
네. 네. 근데 계속 하신 이유는?
아, 저도 중간에 그 안 했던 적이 있어요.
아,
너무 그 원정 활동 자체가 조금 뭐 싫어서 안 했을 때도 있었고, 또 저도 마찬가지로 그 직장 부분이나 그런 것 때문에 몇 년간 안 했던 적이 있어요.
예. 어, 어. 그러다 다시 하시는 이유는?
진짜 가고 싶었어요.
어, 어,
예, 그래서 간 거예요. 그 다 뭐 서울에서 그런 하는 것보다 제가 진정 하고 싶은 거를 더 뭐 이렇게 나이가 들기 전에 하고 싶었어요.
어. 후회는 없으세요?
지금 뭐 그런 건 없어요.
어,
저는 그전에도 이렇게 뭐 사실 여기 뭐 파키스탄 그때는 카라코람 많이 다녔을 때인데
음,
가는 비용이나 뭐 이렇게 생활비나 뭐 좀 많이 뭐 쪼달렸죠. 뭐 그럴 때도 그런 거는 없었어요.
음, 음,
후회했거나 내가 왜 이걸 하지 뭐 이런 거는 없었어요.
음.
나마스테.
Namaste.
다 온 거예요?
네, 여기서 텐트 친대요.
여기요?
네.
남의 논에서?
네, 자리가 별로 좋진 않지만 어쩔 수 없.
아유, 오늘 어땠어요?
조금 힘들었어요. <laughs> 네.
조금? 아유, 카메라도 안 찍었는데 왜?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네, 배고프네요. <laughs> 오자마자 르나한테 양갱 하나 얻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어, 어,
<laughs> 아유.
이게 확확 땡긴다.
아우. 날씨가 더워가지고 땀을 많이 흘리니까요.
어, 어,
예, 좀 빨리 좀 이렇게 몸이 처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배고파.
네.
배고파.
배고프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양갱 드릴까요?
응?
아니면 이거 좀
대나무, 대나무.
뭐 적어요?
일지요.
아, 무슨 내용 적어요?
파란 타프 하나 깔아가지고.
오늘 운행을 어떻게 했는지랑 그냥 오늘 있었던 일 그냥 생각나는 거 다 적어요.
뭐 적었어요, 지금?
오늘요? 아직 안 <laughs> 적었는데 지금 적으려고요.
어,
예.
수고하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저녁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네.
여기 텐트 치는 자리가 제가 이거 세 번째 자리요.
네.
세 번째 자리 꾸몄다가 저희 두 번째는 취소하고 올라왔어요 또.
네.
<laughs> 자리가 없어가지고.
फोटो पनि नखिचिरहनु नै।
어? 가만히 계셔 또 사진 찍으신다. 네? 오케이. 사진 찍는 줄 알고 다들. 네.
가다가 어 त।
네.